지금까지 우리가 한 걸 좀 돌아봅시다. 얘는 아, 중간에 한번 이런 과정이 필요해요. 지금 처음부터 처음부터 우리 프로그램의 문제를 되짚어 보는 이런 시간. 일단 문제 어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찾으셨나요, 혹시? 찾으신 분이 계실까요? 왜 이렇게 다, 다 붙어있대? 아, 모르겠다, 이거. 됐어. 아, 자, 우리 프로그램의 문제. 이거는 그러니까 할 거에 대한 예고편인 거죠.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니까. 일단은 이 join을 좀 보자면 어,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뭔지 몰라요. 잘 보세요. join이 join이 리턴하는 게 지금 로그인 아이디가 중복됐다 하면은 마이너스 일을 리턴해요. 이메일 이름 이메일이 중복됐다 하면은 이제 마이너스 일을 리턴해요. 맞죠? 그리고 나서 여기 와서 보니까 아, 일 리턴하면 요런 경우고 이 리턴하면 요런 경우니까 얘가 안 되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해주긴 해준단 말이에요. 해주긴 해주는데 몰라요, 이건. 이런 단일, 그러니까 int 하나만 딱 리턴해서는 어, 경우의 수를 우리가 외워야 돼요. 외워야 되고 다 뜯어봐야지 이제 파악이 가능한 거죠. 그쵸? 근데 얘가 만약에 boolean이면요? 이거 왜 int로 했어요? 얘는 왜 int로 했었죠? join?
저 last last
그죠? 이 녀석 때문에도 그렇고 뭐 이런 뭐 어떤 상황에 대해서 경우의 수를 좀 나눠서 우리가 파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int로 해놨는데 boolean으로 하면 어때요, 얘는? 조, 뭐 join 됐다 안 됐다 잖아요, boolean으로 하면은. 맞죠? 그럼 int로 했을 때 장점은 뭐죠? 장점. 얘가 얘 이 이 return 타입이 int인 거에 대해서 장점.
더 많이 표현.
그죠? 더 더 많은 표현, 다양한 값을 알려줄 수가 있잖아요, 우리한테. 근데 그게 번호화 돼가지고, 그러니까 정수화 돼가지고 여기한테 넘어온다는 게 지금 문제인 거예요. 그럼 이 컨트롤러 단에서는 얘를 보고서 아, 이거 뭐지? 이거 뭐지? 할 수 있어요. 이게 정- 경우의 수가 많이 늘어나다 보면은. 그러면 얘가 좀 더 풍부한 정보를 담고서 얘한테 알려주면 되는 거겠네요. 맞죠? 근데 이런 거예요. 딱 상황이 뭐냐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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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뭘까요? 우리가 일을 하나 맡겼어요. 우리가 이제 어, 요청한 업체고요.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개발 회사예요. 그러면은 얘네들 간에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런 프로그램 만들어 주세요 했는데 얘가 만들어 줄게요 했어요. 만들어 줄게요 했는데 이제 우리가 요청한 거는 이거 회원가입 좀 되게 해주세요 했어요. 근데 얘가 대답을 이런 식으로밖에 안 해요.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됨. 그러면 그러면 자, 자, 정리. 우리가 음, 요청을 했어요. 어떤 게임, 아니 게임이래요. 어떤 개발 회사한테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얘가 알려주는 결과가 이거 돼요, 안 돼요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줄어드는 거잖아요. 맞죠? 얘는 지금 boolean으로 대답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근데 얘가 얘가 int로 대답을 하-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럼 다양한 케이스를 다양한 케이스를 지금 이런 식으로 뭐 일이다, 뭐 이다, 뭐 아니면 뭐 삼이다 이런 식으로 알려줘요, 저희한테. 이거 마이너스 일 번 상황이고요. 이거 마이너스 이 번 상황이에요. 이거 일, 이 번 상황이고 이건 삼 번 상황으로 됩니다. 라고 했어요. 자, 다시, 다시. 마이너스 일 번, 이 번 상황이라서 안 되는 거고 일, 이, 삼 번 상황이라서 되는 거예요 하면은 우리가 그게 뭔데 하는 거잖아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그럼 우리한테 피- 우리한테 지금 필요한 건 뭐예요? 좀 더 자세한 정보죠. 이런 상황에 대해서. 맞죠? 되면 왜 되는지, 안 되면 이게 뭐 때문에 안 되는 건데 아이디 때문이야, 이름 때문이야, 회원가입 뭐 이메일 때문이야, 이런 거를 알려주길 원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어떤 함수가 우리한테 단- 단순히 정보 하나만 이렇게 딸랑 주는 게 아니라 좀 더 풍부한 정도, 정보를 담아서 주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런 경우는 이제 의문이 드는, 드는 거죠. 얘네한테 일을 맡겨도 되는 건가? 어. 뭔가 규칙성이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마이너스면은 안 되는 것 같고 뭐 플러스 쪽이면은 되는 것 같긴 한데, 그죠? 그리고 지금 이 join의 결과가 어때요? 지금 do join을 했는데 결과, 이 녀석의 결과는 어쩔 때는 문장이죠. 어쩔 때는 문장이에요. 근데 얘가 뭐 팔로 해봅시다. 사용자 뭐 한 팔이에요. 얘도 뭐 안 겹친대요. 이렇게 겹치지 않죠. 지금은 얘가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문장을 이렇게 리턴하지만 어쩔 때는 이렇게 객체로 리턴을 한단 말이에요. 맞죠? 이것도 뭐- 뭔가 양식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래서 이런 거를 묶어서 얘네들가 아니라 얘가 어떤 ResultData를 준다면 이렇게 여기에 이제 이거는 뭐 때문에 안 된 거고요. 저거는 뭐 이런 것 때문에 안 된 거고요. 이런 식으로 써 있는 거예요. 이러면 훨씬 더 좋은 뭔가가 되겠죠. 지금 얘는 너무 좀 중구난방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어, 좀 더, 좀 더 이 ResultData에 대해서 그러면 ResultData 얘가 왜 필요한가는 대충 감이 오셨을 거예요. 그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뭐, 뭐 일, 이 이런 걸로는 리턴 해봤자 뭐 나중 가면 몰라요, 이거를. 네, 우리 현재 프로그램은 컨트롤러, 어, 브라우저죠, 브라우저. 브라우저한테 컨트롤러로 이런 요청을 보내요. 그럼 컨트롤러는 그 요청을 받아서 서비스한테 보내죠. 그죠? 서비스는 서비스는 누구한테 보내요? 얘는 repository한테.
가져와, 내놔 한 다음에 repository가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디비에 접근해서 이거 달란다, 가져, 아니, 뭐야, 꺼내 꺼내 간다 하는 거잖아요, 얘가. 그죠? 얘가 요청을 하는 거죠, 얘한테. 지금 연결돼 있죠. 맞죠? 그건 여기 있잖아요, 여기. 맞죠? 이렇게 연결시켜 놓고서 얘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건데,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 그러면 디비가 어떤 응답을 해줬어요, 얘한테. 얘가 어떤 응답을 하는데 얘는 이제 MyBatis로도 하나 하는 거죠. 그죠? MyBatis 어 여기도 쓰고 있으니까 저희 XML 이런 거, 아니야, XML 아니라 article 이런 거 이런 거 mapper 이런 거 쓰고 있으니까, 그죠? 어 MyBatis 어, MyBatis의 핵심은 사실 내가 딱히 아무것도 안 해도, 내가 딱히 뭘 하지 않아도 그냥 어 여기 그래, 멤버 여기서 봅시다. 멤버 repository 이런 거, 이거 제가 딱히 뭐 안 하고 멤버라고 해놨어요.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멤버라고 해놨어요. MyBatis가 이 query를 실행하는 거잖아요. 맞죠? 알아서 그 결과를 여기에다 넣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 맞죠? 지가 알아서. 그죠? 좀 얘는 그러니까 MyBatis가 스마트하게 return을 해주고 있다는 거 아시겠나요? 멤버면 멤버 가져오는 거고 얘는 int니까 int 갖다 넣는 거고, 맞죠? 그죠? 얘도 마찬가지고 다른 article 뭐시드, 뭐시기도 마찬가지고. 근데 음. 잠만 잠만 어 요거를 이렇게 할게요. 자, 이게 맞겠죠? 어. 얘가 줬어요. 실행해서 줬어요. Repository랑 디비는 몰라요, 이걸. 얘가 응답을 해주긴 해주는데 뭘 넘겼지? 얘네끼리만 아는 거잖아요.
맞죠? Repository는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인터페이스에 맞게 이제 그 넣어주기만 하면은 알아서 구현을 해주는 방식이죠, 얘는. 그죠? 자, repository랑 서비스는 어떻게 해요? 얘는 일반 객체죠. 객체로 왔다 갔다, 일반 자바 객체가 맞겠죠. 자바 객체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얘는. 그렇죠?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가져온 데이터가 뭐든 바꿔서 여기다가 얘, 얘는 다시 얘한테 응답을 하고 있는 거고, 얘도 다시 얘한테 응답을 하고 있는 거고, 맞죠? 얘는 다시 브라우저한테 이런 식으로 보여주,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를 지금 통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컨트롤러가 서비스한테 어떤 요청을 했어요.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컨, 어, 서비스가 컨트롤러한테 이제 응답하는 과정, 뭐 이런 거. 뭐가 있냐면은, 어, article 서비스를 볼까? 자, 어쩔 때는, 음, 그래. 어쩔 때는 요거, 어쩔 때는 int, 어쩔 때는 리스트, 어쩔 때는 뭐 article, 어쩔 때는 그냥 void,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어쩔 때는 리, return 타입을 이제 리스트로 놓고, 어쩔 때는 article로 놓고. 그죠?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제 표준 양식, 어, 뭐랄까, 표준, 표준 보고서 양식을 하나 이제 만들어 놓는 거죠. 아까 개발, 개발 업체가 우리한테 넘겨줄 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안 넘겨주게끔 이런 걸 하나 만들어 놓는 거예요. 가이드라인을. 그래서 이제 서비스가 컨트롤러한테 응답할 때 뿐만이 아니라 뭐 컨트롤러가 브라우저한테 응답할 때도 표준 이런 양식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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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까, 뭐랄까, 컨트롤러가 다시 브라우저가 컨트롤러한테, 컨트롤러가 서비스한테 어, 지금 보고 체계를 보고 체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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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회사로 만약에 이제 어, 예를 들자면 사장이 부장한테 뭔가 일을 시켰어요. 부장이 사장한테 응답을 해요. 얘네들끼리는 어떠한 양식, 그 서류 양식이 있을 거잖아요.
그죠? 어떤 서류 양식에 있어서 이- 그 그거에 이제 기준에 맞춰서 얘네들은 종이로서 소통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저희도 그런 것처럼 만들어 줄 거예요. 응답을 하는데, 그죠? 어, 그래서 저는 요런 양식을 만들어야 됩니다. 똑같은 사- 뭐 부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나, 아니면은 뭐 부장이 뭐 과장한테 시키나, 과장이 부장한테 응답을 하나, 똑같은 게 왔다 갔다 거려야 된다는 거죠. 통일된 뭔가 통일된 양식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지금 한마디로. 일단은 양식이 있어야 된대요. 그럼 맨 처음에 뭐부터 해야 될까요? 기존의 현재 문제점을 파악을 했어요. 얘가 다 달라요, 지금 양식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중구난방이에요. 그걸 이제 해결하는 기능을 만들 건데 일단 과정은 이렇게 될 겁니다. 어, 일단 양식이 내가 만드는 양식이 지켜야 할 사항 혹은 기능 정도가 되겠죠. 있어야 되는 필요한 뭘 해야 될까요, 저희는? 얘가 성공인지 실패인지 쉽게 파악이 가능하게. 왠지 아시겠나요, 이거? 자, 제가 article, 뭐 get article을 했어요. <clears throat> get article을 했다고 합시다. Article 못 찾았어. 그럼 뭘 해요? 뭘 return해요, 그럼? 얘는? 볼까요? 얘가 article repository get article 요걸 했는데 아무것도 못 가져왔어요. 그러면 얘가 갖고 있는 건 뭐예요? Null이죠. 그죠? 없으면 서비스 article service get article 여기에 뭐 들어와요? Null 들어가죠. 그러면 article controller get article 여기에 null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없다고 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뭐 write article 이 <clears throat> write article write article 이런 건 어때요?
이게 return을 하는데 얘가 지금 가져오는 게 뭐예요? int죠. 얘 뭐야, write article, 이 녀석이 return 값이 양의 정수면 성공인 거고, 맞죠? 아, article controller write article 요거잖아요. get article, write article 얘잖아요. 이제 얘가 양의 정수를 return해서 아이디가 이런 이제 어 객체가 하나 만들어지는 거고, 맞죠? 실패하면은 뭐 다른 걸 return하겠죠, 얘는. 그러면은 각각의 서비스에 대해서 이제 성공이랑 실패가 그 상황에 따라서 return하는 게 다르죠. 어떨 땐 null을 return하면은 어 실패인 거고, 어떨 때는 마이너스 일을 return하면은 실패인 거고, 이런 거. 맞죠? 상황에 따라서 다르잖아요, return하는 게. 그죠? 멤버도 잠깐만 볼까요? 멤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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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 같은 경우는 멤버를 찾았대요. get member by id, 이런 id 멤버가 있다 하면은 얘는 뭘 return해요? 멤버 return 하잖아요. 맞죠? 실패하면 뭐 int 넘겨주고 멤버 get member by id member controller get member by id, 얘가 return하는 건 멤버죠. 실패하면 null 들어있겠네요, 그럼. 그쵸? 그런 다음에 얘는 뭐예요? do join. 얘는 뭐죠? join을 이제 실패한 경우가 좀 나눠졌죠. 마이너스 일 return을 받으면, join을 했는데 마이너스 일 return 받으면 id 때문에 성- 실패인 거고 얘는 안 되는 거고, 맞죠? 마이너스 이 return 받으면 얘네 때문에 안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다 통과했다 그러면 성공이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자, 이제 이런 브라우저 컨트롤러 또는 뭐 컨트롤러 서비스, 서비스 repository 한테 일을 이제 각각 시킬 때 이게 실제로 어떤 기능이 지금 안 돼서 또는 어떤 게 성공을 해서 되는 건지 실행 중에 있는 거에 따라서 어 얘네가 그 경우의 수를 선택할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것 때문에 돼, 이런 것 때문에 안 돼, 이런 것처럼.
그죠? 그래서 이런 결과를 가능하게 해야 한다. 어. 실패인지 확, 성공인지 실패인지 나와야 되는, 그러니까 쉽게 알아야 되는 거는 물론이고 여기에서 하나 더 해서 메시지가 나와야 돼요. 메시지 메시지가 뭐 이런 식으로 뭐뭐 때문에 성공했다, 뭐뭐 때문에 실패했다, 뭐 이 정도로. 그 다음에 얘는 성공 여부 메시지, 그리고 추가적인 데이터까지 담을 수 있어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그럼? 한번 고민해 보세요. 이거를 여기서 다 두루두루 다 돌려서 써야 돼요. 이렇게 만든 거를 여기서 다 써야 된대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만들 거예요. 클래스로. 결과가 이쪽에 들어오면은 얘가 어떤 걸 주는 거죠, 이제. 어. 범용성이 좀 좋은 클래스인 거죠, 얘는. Result를, 그러니까 어떤 행위에 대한 결과가 여기 들어오게 되면은 얘는 다시 리턴을 여러 가지로 할 거예요. 이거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근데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끊을게요.